안녕하십니까. 한국식품연구원 임동욱입니다. 어, 지금부터 우울증 및 인지기능 개선 식품 소재에 대한 어, 기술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목차로 진행되며 어, 기술의 개요 부분에서는 한국식품연구원의 간략한 소개와 함께 중점 연구 분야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배경 및 추진 현황 부분에서는 본 연구의 추진 배경과 필요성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구개발 목표 부분에서는 주요 연구 결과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기대 효과와 요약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은 국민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국가산업 발전에 기여하고자 설립된 국내 유일의 식품 분야 정부 출연 연구기관입니다.
어, 제가 속해 있는 부서는 식품기능연구본부 기능성 소재연구단으로 중점 연구 분야는 기능성 식품 원료 소재 발굴 및 생리활성 평가, 그리고 대사성 질환 및 정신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재 개발을 중심으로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어, 그 결과 국내 최초로 갱년기 여성 건강과 또 수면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원료를 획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본 기술의 배경 및 추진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질병 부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우울증을 포함하는 정신적 질환은 오 위로 나타났으며 이천삼십 년에는 일 위로 예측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정신질환으로 인한 자살률이 이 위이며 우울증 등의 치료제 복용량은 환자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매우 심각한 정신질환 환경에 노출되어져 있습니다. 국내 우울증 환자 수는 음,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칠십만 명 이상이며 한국인 사망 원인 중 오 위로 나타났고 이십에서 이십사 세 젊은 세대에서도 우울증 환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울증 치료제는 신경 전달 물질을 유지시켜주는 메커니즘 중심으로 개발되어져 있으며 어, 플루옥세틴과 같은 선택적 세로토닌 흡수 억제제가 우울증 치료제 시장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우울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식품 소재는, 어, 현재까지는 전무하지만 유사한 효력을 기대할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소재로는 홍경천 추출물, 엘테아닌, 아시아간다 추출물, 락티움 등이 있고 우울증 환자에게서 부족한 비타민 B군이나 어, 오메가삼 불포화 지방산 섭취 시, 어, 일부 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인체적용 시험 연구 결과가 보고되어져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천연물 중 공식적으로 일반 의약품으로 인정받은 천연물 소재는, 어, 서양 고추나무 추출물로 세인트 존스 워트라고 잘 알려지고 있으며 일부 인체적용 시험 결과 경증 우울증 환자에게 높은 성공률을 나타냈다고 보고되어져 있습니다. 음, 작용 기전은 티씨에이 유사 기전 및 모노아민 산화효소의 활성을 억제시키는 기전으로 보고되어져 있습니다. 어, 현재까지는 정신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개별 인정형 식품 소재가 전무함으로 사회적으로 문제시되고 있는, 어, 정신건강 질환에 도움을 될 수 있는 식이화 소재 개발이 매우 필요한, 어, 실정입니다. 지금부터 주요 연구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울증 및 인지기능 개선 소재를 도출하기 위해 in vitro screening을 통한 후보 소재 탐색을 진행하였습니다. 에스에이치에스와이 cell line 세포주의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잘 알려진 코르티코스테론을 전처리하여서, 음, 신경세포 사멸을 확인하였으며 식용이 가능한 식이화 소재 약 삼백 종을 대상으로 screening을 한 결과 우엉, 큰 배무, 산사, 주정 추출물 등에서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신경세포 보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In vitro screening을 통해 도출된 소재를 대상으로 어, 기능성 평가를 위해서 CORT 또는 엘피에스 투여에 따라 우울증과 유사한 행동을 나타내는 동물 모델을 제작하였습니다. 이 동물 모델은 급격한 체중 감소, 불안 또는 인지기능 저하 등 우울증 환자에서 나타나는 증상과 매우 유사한 행동이 나타나게 되는데, 항우울제나 어, 기능성 소재를 투여한 후에 다양한 행동 분석 장비를 통하여서 후보 소재의 우울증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을 평가하였습니다. 대표적인 후보 소재인 우엉 추출물의 우울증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제 수영법인 에프에스티와 꼬리 연습법인 티에스티는 대표적인 우울증 관련 행동 실험으로 움직이지 않는 시간, 즉 부동 시간을 비교 측정하게 됩니다. 음, 부동 시간이 증가한다는 것은 일종의 어, 현재 놓여진 상황을 포기한다라는 상태를 의미한다는 것으로, 대조군의 경우 정상군 대비 유의적으로 부동 시간의 증가가 나타났지만 양성 대조군인 세인트 존스워트 추출물을 투여한 경우에는 유의적으로 이러한 부동 시간의 감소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 이와 마찬가지로 우엉 주정 추출물을 투여한 군에서 유의적인 부동시간 감소가 나타났으며, 양성 대조군인 세인트 존스워트 추출물과 그 효능을 비교해 볼 때 낮은 투여 농도에서 뛰어난 항우울 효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동 회피 실험인 passive avoidance test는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인지기능 관련 행동 실험으로 어두운 환경을 선호하는 실험 동물의 행동을 이용하는 평가법입니다. 밝은 챔버에서 어두운 챔버로 들어가게 되면 짧은 전기자극이 주어지게 되고, 이러한 전기자극을 기억하게 되면 밝은 챔버에서 머무름의 시간이 증가하게 됩니다. 우울증 유발 동물 모델의 경우 인지기능 저하에 따라 전기자극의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 어두운 곳으로 빠르게 들어가게 되어 정상군 대비 유의적으로 머무르는 시간이 짧게 나타나게 됩니다. 우엉 추출물 투여군의 경우 세인트 존스워트 추출물과 비교하였을 때 낮은 농도에서 어, 뛰어난 인지기능 개선 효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우엉 주정 추출물의 활성 성분을 확인하기 위하여 에이치피엘씨, 엘씨엠에스 등 다양한 분석 장비를 통하여서 어, 정성 정량 분석을 진행하였고, 그 결과 dicaffeoylquinolic acid 이하 디씨큐에이 isomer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각각의 성분들을 우울증 유발 동물 모델의 경구 투여 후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행동 실험을 수행한 결과 어, 유의적인 우울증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어, 현재 항우울제로 사용되고 있는 어, 플루옥세틴과 동일 투여 농도에서 유사한 항우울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디씨큐에이 성분들의 작용 기전을 규명하기 위해서 어, 씨오알티가 전처리된 primary hippocampal 뉴런을 사용하여서 변화되는 마커들을 확인 및 측정하였습니다. 고농도의 씨오알티 전처리는 뇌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성상교 세포로부터 모노아민 산화효소와 활성산소 등의 발현을 유의적으로 증가시키게 되는데, 디씨큐에이 성분들은 이러한 유해 인자들을 유의적으로 억제시켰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현재 파킨슨 질환 및 우울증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는 셀레길린과 어, 유사한 효능을 나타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현재 심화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또 다른 동물 모델에서 우엉 주정 추출물의 항우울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을 평가하였습니다. 오브이엑스 동물 모델은 난소 적출을 통하여서 에스트로겐 호르몬 결핍을 유도시켜 어, 갱년기 여성과 매우 유사한 성격을 나타나게 되는 어, 동물 모델입니다. 오브이엑스 동물에게 우엉 주정 추출물을 약 오 개월 동안 경구 투여 후에 어, 앞서 말씀드린 우울증 및 인지기능 관련 행동 실험을 수행한 결과 어, 양성 대조군인 에스트라디올 및 이미프라민 투여군과 유사한 항우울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특히 brain 영역 중 hippocampus의 인지기능 관련 단백질 발현을 분석한 결과 감소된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증가시키고 뇌 유래 신경 영양 인자인 비디엔에프 관련 signal pathway를 어, 유의적으로 개선시켜서 우엉 주정 추출물이 갱년기 여성의 어, 정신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우엉 주정 추출물은 반응 표면 분석법을 통하여서 어, 최적 추출 조건을 확립하였으며, 지엠피 시설을 이용하여 최적 추출 조건에 따른 우엉 주정 추출물을 대량 생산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대량 생산된 우엉 주정 추출물을 대상으로 기능 지표 성분 검증 및 기준 규격 설정을 완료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기능성 평가법 등을 통하여서 우엉 추출물 이외에도 다수 후보 소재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대표적인 산사 주정 추출물 또한 우수한 항우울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기술 적용 범위 및 응용 분야를 말씀드리자면, 우엉 주정 추출물은 건강기능식품, 인지 또는 우울장애 치료제, 식품뿐만 아니라 기능성 사료 첨가제 등으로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본 연구 수행을 통하여서 현재 총 네 건의 특허를 국내에 출원하였습니다. 어, 관련 기술에 대한 상담 및 문의는 저와 성과 확산실 윤원중 선임연구원을 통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기술의 주요 연구 결과를 요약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엉 주정 추출물은 다양한 우울증 동물 모델에서 항우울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을 나타내었으며 양성대조군이 세인트존스워트 추출물과 유사한 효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디씨큐에이 아이소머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으며 이러한 활성 성분들은 뇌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성상교 세포로부터 monoamine oxidase와 알오에스 생성을 유의적으로 억제시켜서 그 효능을 나타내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 이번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인체적용 시험 등 추가 연구를 통해서 그 효능이 입증된다면 우울증 및 인지기능 개선에 유력한 건강기능식품 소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본 연구 결과를 도출하기까지 정말 애쓰신 한국식품연구원 식품기능연구본부 기능성 소재연구단 연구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이번 기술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